예, 자꾸만 이렇게
자꾸만 그랬는데 지금은
지금 펴지네요.
펴지네요. 우리 하나님께 영광. 할렐루야. 할렐루야.
네, 안 피곤해.
예. 아까는 서 있으면 피곤, 아까는 어찌 서 있었어요?
아까는 서 있는 게 피곤해가 힘들어가지고 우정하게 해가지고 아까는 이랬죠.
어떻게 서 있었는데, 어떻게 서 있었어요? 한번 구정해보세요. 여기 완전, 이게,
바로 설 수가 없었는데 아까는 내가 힘을 주고 막 이래 해도 안 되고 했는데 지금 편안하게 설 수가 있네요.
그런데, 안 됐는데, 지금은 편안하게 서세요.
예.
계속 좋아질 것입니다. 박수. 어디가 아프세요?
통증이 사라질지어다.
등이 아파요? 등이 어떻게 아파요?
이렇게 굽어가지고 안 나오고.
굽어가지고, 아, 등이 굽어서 아파요? 예. 완전히 굽어 있어요. 이 젊었을 때부터 그랬죠? 조금씩. 자, 배에 손 대시고, 자, 같이 기도합니다. 오라바 산단다라리 살라바이야. 예수 이름으로 펴질지어다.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아멘. 지금 많이 펴졌어요. 그죠? 예? 많이 펴졌죠?
네, 좀 바로 서지네요.
바로 서져요.
예.
그러면 여기 오기 전에 바로 못 섰습니까?
아까 여기까지 올 때까지도 이렇게 했잖아요.
그렇게 했는데 지금 기도받고 나서는
지금 펴졌네요.
어? 완전히 펴졌습니다. 박수! 예?
이게 이렇게 바로 펴졌네요.
그렇게 뭘 했어요?
예, 자꾸만 이렇게
자꾸만 그랬는데 지금은
지금 펴지네요.
펴지네요. 우리 하나님께 영광. 할렐루야. 할렐루야.